유보통합이 우리 교육부 안에서는 난제 중에 난제입니다. 우리 교육부 차관님 나와 계시는데
네.
어린이집과 유치원의 선생님들을 어떻게 통합해낼 건가, 그리고 그 안에 보육료를 어떻게 통합할 건가, 문제가 너무너무 많이 쌓여 있지요.
네, 그렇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디부터 손대야 됩니까?
네, 뭐 일단 1차적으로 중앙정부의 통합을 이룬 다음에 제도적인 노력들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뭐 제도적인 노력들은 지금 여러 가지 그 정책 연구와 또 이해관계자의 논의를 거쳐서 차별점을 만들어가고 있는 중이고요.
근데요, 차관님, 우리가 그 이제 현장에서 답답한 건 뭐냐면 맨날 뉴스 보면은 현장 논의하겠다, 검토하겠다 하는 말들을 저 여기 계시는 저를 포함해서 이분들은 맨날 말은 해요.
네.
그러나 이제 현장에서는 이게 돌아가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뭘 지적하려고 하냐면 이 영유아 보육료 원래는 복지부에 있었잖아요, 어린이집이.
네.
이거는 우리 기재부가 잘 들으셔야 됩니다. 복지부에 있었던 어린이집이 교육부로 강제 통합이 됐어요. 유보 통합이 되면서. 그러면 어린이집 사람들은 이게 복지부에 있든 교육부에 있든 자기네들은 그냥 어린이들을 위해서 하면 되는 거예요.
네.
그런데 부처가 바뀌었다는 이유만으로 원래 왔던 예산이 안 옵니다. 맞죠?
네, 인상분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그 복지부에서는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서 매년 5%씩 영유아 보육료 단가를 늘 지급을 해왔거든요. 그런데 지난번 이제 2025년 예산안을 짜면서 그 당시에 이 복지부가 요청을 했지만 결국은 기재부에서 받아들이지 않고 그 5% 인상률을 없앴습니다. 제로가 된 거죠. 그래서 어린이집에서는 어떤 얘기를 나오냐? 그냥 우리 차라리 보건복지부로 보내십시오. 이 교육부로 왔더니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고 원래 주던 예산도 못 받게 됐다 하는 볼멘 소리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교육위원이기 때문에 우리 차관님하고 같이 이거는 진짜 해야 된다 하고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고, 우리 교육위 예결위 차원에서도 이 부분은 꼭 해달라. 우리가 돈을 더 달라는 것도 아니고 원래 줬던 것만큼은 보전을 해줘야 된다 하는 차원인 겁니다. 만약에 이재명 정부에서 유보통합 없었던 일로 다시 원래대로 다 돌아가겠다, 원래 했던 법이며 예산이며 다 다시 찢어놓겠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모르겠지만 그게 아닌 거라면 이거를 안착시키게 하시려면 최소한 원래 있었던 부처에서 받았던 것만큼은 작동이 되게끔 해줘야 현장에서는 이게 돌아갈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게 왜 굳이 여기 와서 이런 얘기까지 하냐. 교육위에서는 실컷 얘기하는데요. 교육위에서 통과시키면 뭐합니까? 기재부에서 다 커트됩니다. 그러면은 할 말이 없어져 버려요. 그래서 오늘 기재부 차관님도 오셨기 때문에 복지부에 있던 게 교육부로 왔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받지 못했던 이 예산만큼은 보전이 돼야 한다. 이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차관님께 사실은 교육부 장관님이 나오셔야 되는데 안 나오셔서 유감스럽고 차관님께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 표준 보육비용 산출 가장 최근에 언제 했습니까?
네. 보육비용은 재작년에 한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22년에 한 것 같은데요. 3년마다 해야 하잖아요.
네, 보육비용 3년에 한 번씩 하고 내년에, 금년에 하도록 돼 있고요.
그죠? 금년에 하도록 돼 있죠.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금년에 했습니까?
지금 재원 확보가 안 된 상태에서 방안을 마련하고 있는 중입니다.
재원이 얼마나 듭니까?
3억으로 저희가 추산을 하고 있습니다.
3억이 없어서 그걸 못합니까? 저희 교육부가 이렇습니다.
지금 방법을 찾고 있는 중입니다.
기재부 차관님. 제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교육부에서도 여러 가지 사안들이 많아서 노력은 하셨겠지만 이게 법에 정해져 있는 반드시 실시해야 되는 것들은 그대로 가능하게끔 해야 되고 이게 뭐 한 3조쯤 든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까지 안 하죠. 3억이랍니다. 예. 차관님께서 이 부분은 뭐 크지 않게 해결해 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적극적으로 검토 부탁드립니다.
예, 지금 방금 말씀 주신 두 가지 사항은 선례와 그리고 시급성 두 가지의 중점을 두고 예산안 소위에서 판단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교육부에게도 다시금 당부를 드리고 싶은데요. 이게 항간에서는 힘 있는 부처가 어디냐, 힘 없는 부처가 어디냐, 어디가 예산을 많이 따왔냐, 어디가 정책을 더 강력하게 추진하냐, 막 이런 걸로 설왕설래들을 합니다. 근데 사실은 우리 교육위는 여당, 야당 뭐 많이 싸우기도 하지만 그래도 많이 합의도 하고 서로 협상도 많이 했었던 곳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차관님께서 그동안의 과정들을 잘 알고 계시니 이 유보통합에 대한 문제는 누구보다 전문가인 걸 제가 잘 알고 있거든요. 어린이집을 보내는 부모도 걱정이고요. 아이들은 말할 것도 없고 어린이집과 유치원을 다니고 있는 선생님들, 원장 선생님들 그냥 걱정이 폭발하기 일보 직전입니다. 이거는 지금 뭐 당장 추경에서 예산을 확보해서 할 문제는 아니고 향후 이재명 정부에서 이걸 어떻게 교통정리할 것인지가 남아있는 거여서 차관님께서 그동안에 있었던 단점들 그리고 앞으로 무엇을 개선해야 되는 것인지는 좀 책임감 있게 정리를 해주십사 하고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의원님께서 많이 제일 지원해 주시고 또 저희가 상의 드린 대로 지금 준비해 왔는데 이제 마지막 단계까지 진행되기 위해서는 각기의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는 분들의 또 우리 아이들을 위한 공동의 이해가 필요합니다. 그런 노력들은 제가 교육부가 계속해 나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